1번 또 1번이다. 짧은 데가 입질이 들어오네. 여기 지금 입질하고 있어요. 갉아먹고 있어. 줄을 서 있는데. 왔어. 우와. 우와. 이야. 여기서 입질이 들어와. 할 자리가 없네. 자리가 없다. 저기 멀리 한 분 계시고. 아, 저기도 포인트가 좋네. 저기 두 분이나 계시는구나. 저쪽이 포인트인갑다. 저쪽이. 일단 좀 둘러보겠습니다. 와, 너무 습해요. 너무 습해. 원래는 지금 포인트가요, 여기가 아니고 저 앞이래요. 저 앞에 한 10걸음 정도 나가가지고. 근데 지금 어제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가지고 완전 만수위 끝까지 다 차버렸습니다. 아, 거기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바닥이 어떤 바닥인지도 모르겠고, 육초인지 아니면 그냥 뭐 자가밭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 앞에 보면 그 수상 레저 그런 게 있는데, 그 수상스키 막 다니거든요. 다닐 때마다 큰 파도가 엄청 쳐요. 낚시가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밤낚시라서 큰 상관은 없는데 지금 현재 비까지 오고 있습니다. 하늘은 보면 좀 맑은 편인데, 자, 경사가 좀 심한 편인데 이럴 때는 제가 그때 리뷰했던 이 의자가 최고입니다. 진짜 아무리 경사 심해도 이 의자는 펼 수 있어. 일단 글루텐은요, 옥수수 글루텐 단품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거 같이 섞어 쓰는데 다 떨어졌어요. 제가 체크를 못하고 안 가져왔네. 오늘 이거 단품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오름수위 특수를 볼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원래는 최상류로 가려고 그랬는데 그쪽은 지금 흙탕물 때문에 낚시를 못 한대요. 여기는 지금 중상류 쪽입니다. 중상류 쪽.
동생 방금 한 마리 잡았는데 완전히 급 흥분했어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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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소리 들리죠?
와, 빵 죽인다.
빵이 죽인다는데요? 입질이야? 왔어! 헤헤이! 월남붕어! 이씨. 월남붕어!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현재 시간이요 6시 6분입니다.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총 7대 대편성 했고요. 초강 그랜드, 초강 스페셜, 초강 레인저, 예, 지금 초강 몬스터까지 4대 그냥 짬뽕으로 전부 다 한번 쫙 깔아봤습니다. 대피면서 블루길 한 마리 잡았어요. 수심이 엄청나게 깊습니다. 가장 긴 데 같은 경우가 4.8칸인데요. 여기가 지금 3m 60권 이렇게 나오고 있고, 가장 짧은 데가 3.2칸인데 여기가 수심이 한 1m 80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막 바람도 불고 파도 치고 난리가 아닙니다. 이제 밤낚시를 시작해야 되는데 케미 끼우고, 떡밥질 해가면서 밤낚시 대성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 Let's go! 와마, 뭐 고양이들이 떼로 들어왔네. 이리와, 이리와, 나비야. <laughs> 오늘 바람이 없다고 그랬거든요. 바람이 없다고 그랬는데 워낙 저수지가 대형지라서 꿀렁꿀렁하네요. 아직도. 밑밥 갈면서 케미 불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강 위로 vibe 낚시대 흔들려 손끝에 전해져 리듬이 번져 웃음소리 담아 음악에 얹어 오늘도 대박 모두가 witness bitch 왔어 대박 월남붕어TV 즐겨봐 tonight 이 순간을 we keep it so bright 왔어.
이제 기다리던 밤낚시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케미를 끼워서 전부 다 던져놨고요. 수위가 계속 오르고 있어요. 수위가 지금 처음보다 지금 한 마디나 한 두 마디 정도? 그 정도 수위가 올랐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오름 수위인데 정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에 한번 망쳐가지고 오늘 꼭 리벤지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뭐야? 살치 한 마리 잡아, 살치. 나비야, 이리와. 이거 먹어, 이리와. 이거 먹어. <laughs> 새끼 좋다고 먹네.
뭐야? 아, 나, 씨. 아, 왜 또? 아, 저 지금 리벤지 좀 좋은 사이즈 만나려고 들어왔거든요. 지금 비 오는 날 지금 들어왔는데 7치 났습니다, 여러분. 속상합니다. 힘도 못 써요. <laughs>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찌 올리면 좋네요. 우와. 아, 나 진짜. 아, 여기 월척부터 나온다 했다고. 너 뭐야? 너 이 새끼. 먹고 싶어? <laughs> 이 새끼 봐라. 발사! 나오지 말아야 될 사이즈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7치입니다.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너는 월남붕어 줄 거야, 새끼야. 월남붕어. <laughs> 붕어는 못 먹어. 바로 방생해 줄게요. 찌올림 하나는 끝내죠. 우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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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그렇지. 니 정도로 나와줘야지. 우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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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그렇지. 니 정도로 나와줘야지. 아, 한번 나와줍니다, 여러분. 제일 작은 사이즈가 9치 이상이나 했단 말이야. 나와줍니다. 와씨, 나왔습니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지금 글루텐 먹고 나왔고요. 잔챙이 나온데 지금 가장 짧은 데서 나왔습니다. 사이드 3.2칸이고요. 사이즈 얼마 안 됩니다. 그쵸? 사이즈 얼마 안 되는데, 와, 체고가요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 빵빵합니다. 예, 알배인 것 같아요. 정말 뚱뚱합니다. 체고도 높고 빵도 좋고. 사이즈는 8치 될 것 같아요. 9치 안 될 것 같습니다. 8치입니다. 8치.
26 정도 되네요. 8치 3마리째입니다. 바로 방송해 줄게요. 아휴, 좋다. 그나마 네가 제일 크다. <laughs> 고맙다. 잘 가라. 1번 또 1번이다. 짧은 데가 입질이 들어오네. 여기 지금 입질하고 있어요. 갉아먹고 있어. 죽을 생각이. 왔어. 우와. 우와. 이야. 여기서 입질이 들어와. 오, 사이즈 괜찮아요. 왔어. 우와. 우와. 이야. 여기서 입질이 들어와. 오, 사이즈 괜찮아요. 이야, 좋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나와줍니다. 드디어 뜰채질을 하고 있습니다. 7잔이에요. 와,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잡았다. 계속 바로 앞에서만 입질을 하네. 아, 짧은 데로 더 바꿔야 되나? 오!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힘이 미쳤습니다, 여러분. 와, 최고도 미쳤습니다. 야, 붕어 깨끗하죠? 깨끗해. 최고 좋고, 힘 죽이고, 붕어 이쁘게 생겼다. 와, 저 이곳에서 진짜 월척 처음 잡아봅니다, 여러분. 처음 잡아봐. 재볼게요. 아니야, 가만있어. 와, 빵 봐라. 와, 최고 좋습니다. 35입니다. 정확하게 35, 허리급입니다. 와, 진짜 빵 미쳤다. 야, 뒤진다, 뒤져. 와, 대박입니다. 진짜 멋있죠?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고가 끝내줍니다. 잘 가라. 지금 3.2칸 짧은 칸에서만 글루텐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짧은 데 한 대를 더 가지고 와볼게요. 일단 가서 짧은 데를 몇 대 더 챙겨가지고 한번 와보겠습니다. 아, 짧은 데. 아.
총알 레인저 2.8칸 하고요. 총알 그랜드 2.8칸 한 대씩 더 갖고 왔어요. 이 사이드로 한번 쳐보고, 만약 여기서 또 나온다 그러면 정면거 하나 빼고 앞쪽으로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영이 형, 성목이 형이 9시 반이나 되면 접고 오라고.
어?
국밥에 소주나 한잔 하자고.
지금 고기 못 잡게 하려고. 지금 오른쪽에 2.8칸 지금 한 대 세팅 해놨고요. 왼쪽 같은 경우는 글루텐만 넣어서, 예, 한 1분이면 입질이 계속 들어옵니다. 지금도 입질 들어왔어요. 입질 들어왔어요. 지금 붕어 갖고 놀고 있습니다. 잡어랑 붕어랑 막 같이 건드는 것 같아요. 수위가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물 보이세요? 물. 처음에는 물이 여기 아래에 있었거든요. 한 지금 이 정도 올라왔어요. 이 정도. 이 정도. 수위는 계속 오르는 중입니다. 일단 계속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또 입질이네. 1번은 저기는 넣으면 바로 입질이에요. 우와. 이야, 씨. 뭐야. 우와. 에이, 진짜. 이 잡어 새끼들, 진짜. 나비야! 니 밥 나왔다. 뭐야. 와, 물 진짜 많이 찼다. 아, 이곳은 어디냐면요, 제가 전에 한번 영상에 찍었던 장성에 있는 함동지입니다. 함동지. 예, 중상류권이고요. 제가 저번에 했던 것은 저쪽이에요. 정 맞은편 쪽에. 잔챙이 두 마리만 그때 잡아가지고 소이산에서 다시 들어왔는데, 원래 오늘 오름수위를 보러 들어온 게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의도치 않게 오름수위가 됐어. 그래서 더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거는 뭐 망한 것도 아니고, 이건 뭐 성공한 것도 아니고 <laughs> 아무튼 그렇게 됐네요. 아무튼 그래도 낚시 상당히 재밌게 했습니다. 고기들이 힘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상당히 기분이 좋았어요. 아무튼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요. 다음에 더 멋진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